네, 안녕하십니까. 엠제이입니다. 오늘은 question 구 번 STEP7 브이 오 점 오에서 이티 이백 에스 사용하기 편입니다. 어, 요즘 뭐 동영상 찍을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신경 쓰는 게 많아서 휴일 때는 뭐 또 제가 많이 놀아가지고 요즘 많이, 많이 못 올리고 있네요. 뭐 어쨌든 질문은 항상 받고 있기 때문에 질문에 대한, 대한 답은 항상 해드리겠습니다. STEP7 브이 오 점 오에서 이티 이백 에스 사용하기 편입니다. 네, 그럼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. 어, 먼저 STEP7 브이 오 점 오를 키시고요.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겠습니다. Q 한 칠 번 정도네요. 큐 공공칠. 이티 이백 에스 같은 경우에는 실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, 피엘씨랑, 피엘씨랑은 조금 달라요. 피엘씨가 블럭같이 생겼다면 이티 이백 에스는 일종의 단자대 같이 생겼다고 해야 되나? 베이스 위에 작은 블럭이 붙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. 뭐 실제로 이티 이백 에스비 S가 훨씬 더 비쌉니다. 블럭보다. 블럭 같은 경우에는 양산을 타는 거고, 이티 이백 에스 같은 경우에는 약간 고사양이나 또는 고 높은 환경에 저항하기 위한 것들이 더 훨씬 더 많거든요. 블럭으로 만드는 것들은 생각보다 약해서 박스 안에 잘 숨겨놔야 되는 거죠. 이티 이백 에스는 외부에 튀어나와 있고 작은 박스나 또는 외부에 아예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뭐 또는 뭐 더 고성능의 기능을 필요로 할 때 많이 사용합니다. 어쨌든 이티 이백 에스 한번 하드웨어 configuration 해볼게요. Insert Object에서 삼백 station을 클릭하시고 삼백 station에서 하드웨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보통 우리가 항상 꺼낼 때 rack 삼백의 레일 꺼낸 다음에 뭐 씨피유 제일 뭐 흔히 많이 사용하는 삼일오 다시 이 피엔디피 꺼내서 삼 점 이 버전 뭐 이런 식으로 항상 꺼냈어요. 이런 식으로 꺼내면 요 항상 요 인터페이스, 이더넷 인터페이스를 항상 물어보는데 피엔아이오라고도 하죠. 현재 피엘씨의 주소값은 일구일육팔 영 점 이고 새로운 이더넷 그룹을 만들어서 오케이를 누르면 에프사를 눌러볼게요. 이렇게 정리가 되면서 요 이더넷 그룹이 요 피엔아이오, 즉 피엘씨에 있는 그 두 개의 알제이 사십오 커넥터 그 두 그룹을 만드는 거예요. PROFINET 그룹을 하나 만든 거죠. 아이오 시스템. 실제로 그 씨피유를 보시면은 알제이 사십오 포트 두 개가 있고 그 위를 쫙 살짝 올려서 보시면은 램프 두 개가 달려 있어요. 그 램프 두 개에서 잘 읽어 보시면은 뭐 피원알, 피투알 이렇게 적혀 있는데 요 두 개 포트입니다. 실제로 요 두 개를 하나의 그룹으로 보시면 요 놈이다 라는 거죠. 요 놈. 그 다음 그 옆에 있는 그 몇 핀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핀으로 되어 있는 커넥터형으로 되어 있는 놈은 이렇게 디피 버스 해서 피엘씨가 이제 이 번을 가져갈 거예요. 어드레스 Profibus 그룹을 하나 만들겠습니다. 오케이. 이렇게 하면은 Profibus 그룹하고 PROFINET 아이오 두 개를 그룹을 만들었어요. 그럼 이제 실제 거기다가 꽂으면 쓸 수 있는데 어떻게 꽂냐? PROFINET 아이오 들어가서 아이오에서 이티 이백 에스 뭐 제일 흔하게 사용하는 PROFINET 요런 거, 요런 거는 이렇게 그대로 드래그 하시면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리고 넣은 거에서 분류를 더 열어보시면 이렇게 물건들이 나오는데 가장 흔한 거 이렇게 더 집어넣을 수 있고요. 실제로 물건이 있고 이렇게 할당을 하게 되면은 이제 정보를 가져와서 어드레스를 할당하고 실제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PROFINET 같은 경우에는 딱히 뭐 해줄 게 없어요. 그래서 PROFINET을 많이 써요. 편하거든요. 그리고 Profi 디피로 가볼게요. 디피. 디피는 이티 이백 에스 군이 엄청 많아요. 전 세계가 공용으로 사용하는 통신이기 때문에 뭐 대표적인 거 하나 또 이렇게 꺼내볼게요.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 address number를 물어보는데 여기서 삼 번이다 하면 이 실제 이 물건에 보면 DIP switch라고 해가지고 그 위아래로 on, off라고 이렇게 움직이는 DIP switch들이 한 열 개인가? 열 개인가? 여덟 개인가 있을 거예요. 그 열두 개인가? 이백오십육 이진수를 이백오십육까지 설정할 수 있는 DIP switch가 있어요. 그거를 실제로 이렇게 일부터 올려가지고 삼 하면 맨 끝에 두 개를 올리면 되겠죠? 그러면 삼이 돼요. 그거랑 하드웨어적인 거랑 얘랑 맞춰서 집어넣으시면 인정이 되고 그 값을 읽어옵니다. 또 이렇게 어드레스를 할당하실 수 있어요. 디피 타입으로 된 거, 이건 PROFINET으로 된 거. PROFINET은 자동으로 할당되기 때문에 뭐 신경 쓸 게 하나도 없고, 디피 같은 경우에는 DIP switch를 조절해서 해당 그 하드웨어의 정보와 현재 하드웨어 configuration에 있는 정보를 비교해서 넣을 수 있습니다. 꼭 맞춰주셔야 돼요. 디피 같은 경우에는. 그럼 질문자께서 질문하신 물건을 한번 볼게요.
질문자께서 하신 게 육 이에스 칠일오일 칠 에이에이 일일 영 에이비 영입니다. 아, 요거구나. 아이엠 일오일 칠 씨피유라고 하는 요놈 같은 경우에는 조금 재미있는 놈입니다. 어, 별로 안 좋아하는 타입인데요. 요 플로피는 디피 타입이라고 그룹군은 디피군이고요. 아이엠 일오일 칠 씨피유입니다. 요놈 같은 경우에는 꺼내보시면 이렇게 떠요. 무조건 rack number 제로에만 configuration 할 수 있습니다. 라는 뜻입니다. 사실 얘는 씨피유거든요. 씨피유. 그냥 아이엠 일오일 칠 타입의 씨피유를 의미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드웨어 configuration이 안 됩니다. 그래서 통째로 지울게요. 저 지워야 됩니다. 다 지울게요. 다. Delete. Yes. Delete. 다 지울게요. 다 지우신 다음에 요거를 더블 클릭 하시면 이렇게 됩니다. 됐어요? 끝. 이놈을 분류를 열어보시면 이 물건에 맞는 해당 물건들이 뜹니다. 이티 이백 에스 같은 경우에는 꼭 피엔이 타입의 전원을 넣어주는 놈을 꼭 꺼내놓고, 그 다음에 디아이, 뭐 디아이 뭐 요런 거 하나 넣고요. 디오 하나 더 넣을게요. 흔한 거, 지금 대표적인 거 이렇게 하나씩 넣어볼게요. 끝입니다. 저장. 요 디피 같은 거 설정할 수도 있는데, 요 자체는 씨피유 자체가 조금 그 고성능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 사양이 낮은 씨피유라고 보시면 돼요. 정확하게는 사양이 낮은 씨피유라기보다는 정확하게는 통신 기능 같은 게 좀 좀 없는 거죠. 클릭해 보시면 요 정도의 성능, work memory는 육십사 킬로바이트에 영 점 삼짜리 정도고 엠피아이 디피 커넥터가 있고요. 그다음 standalone 혼자서 동작을 하고 또는 디피 slave만 된다 라고 되는 거죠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 말은 얘 플로피 버스로 만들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. 버스로 만들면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볼게요. 오케이. 그리고 라인 안 생기죠. 어, 라인 안 생기네? 저장하시면 물어봐요. 뭐, 뭐 주절주절 합니다.
클릭해서 들어보시면 요 No Assign Master Slave 뜹니다. 요놈은 무조건 엠피아이로만 쓰셔야 됩니다. 엠피아이 통신은 디피랑 뭐가 다르냐면 통신하는 그 D-sub 커넥터는 똑같아요. 근데 뭐가 다르냐면 통신 양의 차이죠. 엠피아이는 무조건 일 대 일, 무조건 일 대 일로만 무조건 동작을 하고, 디피 같은 경우에는 양방향, 전체 그룹에 대한 양방향이기 때문에 통신을 교류를 할 수 있는데 엠피아이는 무조건 일 대 일, 한 개 이상 못 연결해요. 디피는 계속 연결할 수 있어요. 끝없이. 주소만 정확하다면. 그리고 마지막에 AND 저항만 정확하다면 끝없이 연결할 수 있어요. 이놈 같은 경우는 아마 집, 이걸 사셨으면은 이걸 사셨을 거예요. 같이. 이거 마스터 인터페이스. 요 놈이 있습니다. 요 놈을 이용하셔야지 그때서야 버스를 이렇게 쓰실 수 있어요. 마스터로. 요 자체는 안 됩니다. 엑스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어 그냥 컴퓨터랑 요 아이엠이랑 일 대일로 통신하기 위한 용도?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. 그 다음 디피 요 마스터를 꺼내야 이제서야 뭔가 뭐, 뭐 더 추가를 한다던가, 디피니까 디피를 하나 꺼내야겠죠. 뭐 더 추가를 한다던가 뭐 요런 거, 요런 식으로 추가를 한다던가, 그때서야 뭔가 생각해볼 만한 그런 느낌이죠. 얘 자체가 씨피유야, 씨피유. 이티 이백 에스군에서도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될까, 현장에 가장 가까운 씨피유라고 해야 되나? 뭐 그런 느낌으로 쓰시면 되겠죠. 그냥 타입이 이티 이백 에스 타입의 씨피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. 뭐 여기에도 이렇게 접점 하나 꺼내놓고, 요 클릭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도 지금 파란불 들어오고, 요거도 요거도 그래서 요, 여기도 얘, 얘도 그대로 또 불 들어오고, 여기, 여기 넣을 수 있죠. 이건 봐도 아시겠지만 얘나 얘나 오더는 뭐 똑같다는 소리죠. 다 또 이티 이백 에스군이니까 그놈이 그놈인 거죠. 여기도 지금 피엠 안 넣어서 요거 지금 안 넣었죠. 지금 이렇게 넣어주고 뭐 요렇게 하면 됩니다. 저장하면 아무 문제가 없네요. 들어가서 이제 이 씨피유 자체에 프로그램을 삽입하시면 동작합니다.
네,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요 자체가 씨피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. 간단하죠? 사실 아이엠 일오일 다시 칠 씨피유 같은 경우에는 그 자체가 씨피유다 보니까 어, 다른 거랑 하기가 힘들어요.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? 이 상태에서 삼백 rack 꺼낸다 라고 해볼게요. 어? 아예 마크 안 뜨죠. 아예 뭐 안 되죠. 더블 클릭. You cannot insert. 너 넣을 수 없어. This module, 이 모듈 함께 아이엠 일오일 다시 칠 씨피유와 함께 rack을 넣을 수가 없습니다. 라는 뜻이죠. 이거만 봐도 이미 끝났습니다. 얘 들어가면 무슨 짓을 해도 rack 절대 못 넣습니다. 라는 거죠. 저장하고, 혹시나 씨피유가 더 있어야 된다면 여기서 그 피엘씨를 이렇게 하나 더 만들어야 되는데, 이걸 하나 더 만드는 거죠. 똑같이. 네, 이렇게 되는 거죠. 이렇게 이렇게 해야 한 프로젝트로 쭉 만들 수 있어요. 피엘씨 독자적인 컨트롤러이기 때문에 방법이 없는 거죠. 얘가 일종의 그냥 삼일오 다시 뭐 삼일오 다시 이 피엔디피 그 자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. 이렇게 하드웨어 configuration 하시면 쓰실 수 있습니다. 주의사항은 요놈, 요놈은 엠피아이 디피라고 적혀있지만 실제로는 요놈을 클릭해 보시, 보시면 아시겠지만 육 이 에스 칠 오 요거네요. 클릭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적혀있는 걸 읽어보시면 standalone 오직 혼자 또는 디피 slave만 됩니다. 디피 마스터가 안 된다는 소리예요. 이게 꼭 있어야 되는 거예요. 이 제품. 이 제품이 있어야지만 오직 제 성능을 발휘한다. 없으면은 그냥 컴퓨터랑 컴퓨터에 꽂히기 위한 용도일 뿐이야. 그러니까 이, 이 물건에 내 컴퓨터에서 접속해서 값을 넣어주기 위한 포트인 거지. 이게 뭐 다른 거랑 연결하고 그건 아마 안 될 거예요. 이게 아마 있어야 될 거예요. 네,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네, 들어주신다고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